이거 보면 뭐 생각나세요, 여러분? 후식! 힌트는 후식. 저 진짜 이거 보자마자 그 생각했거든요. 케이크. 아마 여성분들이 더 맞추기 쉬울 것 같은데 그 크레이프 케이크 있잖아요. 그 이렇게 층 쌓아가지고 얇게 이렇게 이렇게 쌓아놓은 그 케이크를 정말 이렇게 돌로 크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 어, 이게 정말 자연스럽게 생겼나 싶을 정도로 너무 신비스러운 그런 기암절벽을 걸어가는 내내 그냥 계속 감상할 수 있는 곳이에요. 바로바로 수월봉입니다. 수월봉. 어, 이름이 너무 참 수월하죠? <laughs> 네, 이름이 수월봉이에요. 이게 어디 있냐면요. 바로 제주도 서쪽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아시는 성산 일출봉이 동쪽에 있다면 서쪽에는 수월봉이 있는 거죠.
이어도 사나 이어도 사나 이어도 사나 잘도 간다 잘도 간다. 윤회져서 윤회져서 배어들 가리 배어들 가리 진도하다 가자 이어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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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착손에 대왕을 내고 혼착손에 비창을 들어 이어사나 이어사나 칠성판을 칠성판을 등에다 지고 두지 들어간 고난 저식도가 눈앞이로다
눈앞이로다.
이어도 사나 이어도 사나
이어도 사나.
지어라 배겨라
지어라 배겨라.
콩콩 지어라
콩콩 지어라.
요물 요는 자기 불어나 친들 한로산에 고둔 낭이 없을 소냐 요벤들이 그찮아 진들 선울꼬지 모리정당 줄이 없을 소냐 이어도 사나 이어도 사나 이어도 사나 이어도 사나.
자기 불어나 친들 한로산에 고둔 낭이 없을 소냐. 요벤들이 그찮아 진들 선울꼬지 모리정당 줄이 없을 소냐. 이어도 사나. 이어도 사나. 이어도 사나. 이어도.